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보험 일타 강사 윤프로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난 시간부터 제가 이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또 많이들 가입을 하고 계시는데 분쟁이 끊이지 않는 네, 치아보험 관련해서 어, 다양한 네, 분쟁 사례들을 네, 이제 안내해 드릴 거고, 어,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총 다섯 개 정도 가장 대표적인 치아보험 분쟁 사례 어, 안내해 드렸는데요. 혹시 지난 시간 영상 못 보신 분들은 반드시 그 치아보험의 다섯 가지 가장 대표적인 분쟁 사례 그 어떤 내용인지 한번 쭉 가볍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 시간에는 자, 구체적으로 자, 어떻게 가입을 하고 또 어떻게 치료를 받고 또 어떻게 보험금 청구를 했는데 어떠한 이유로 네, 보상이 거절돼서 이렇게 분쟁까지 이어졌는지 제가 사례를 하나씩 하나씩 네, 자세하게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서 네, 좋아요, 구독 네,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자, 오늘 준비한 자료 한번 자, 구체적인 사례 예시 보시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지난 시간에 그 다섯 가지 분쟁 사례 중에 첫 번째죠. 자, 보철치료, 브릿지 임플란트 연간 보장 한도는 발치한 치아의 개수 기준이고요. 치료한 치아 개수가 아니라고 나와 있죠. 자, 민원 사례 한번 볼까요? 자, 자, 그 박 씨는, 박모 고객은 어, 이십삼 년도 일월에 잇몸 질환으로 영구치 다섯 개를 발치를 하고요. 치조골 손상이 덜한 치아 세 개에 대해서 같은 해 유월에 임플란트 치료를 하고요. 나머지 두 개 치아에 대해서도 이듬해 임플란트 치료를 했고 받은 금을 청구했어요. 자, 그랬더니 보험회사는 임플란트 경우 발치한 영구 치아를 기준으로 연간 세 개까지 보장을 하고, 이에 따라서 임플란트 치료를 받은 다섯 개 치아 중에 세 개에 대해서만 보험금을 지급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소비자분들은 대부분 내가 임플란트 이렇게 다섯 개 치료했으니까 어, 다섯 개 다 그 개당 백만 원씩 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당연히 네, 이의를 제기하시겠죠. 자, 근데 이 보험사 약관까지 한번 예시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임플란트 치료 및 고정성 가공의치, 브릿지라고 하죠. 자, 이런 경우에 연간 보장 한도는 연간 발치한 영구치 개수 기준으로 산정하고요. 연간 보장 한도를 초과하여 발치한 영구치는 치료 시기에 상관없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죠.
연간 보장 한도를 초과하여 발치한 영구치는 치료 시기에 관계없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다만 그 연간이란 보험계약일로부터 매 일 년 단위로 도래하는 계약 해당일 전일까지 기간이고요. 보철 치료의 경우에 연간 보장 한도 산정의 기준일자는 해당 영구치 발치일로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래서 임플란트 치료 보장 예시를 한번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영구치 다섯 개 발치를 했고, 그 중에 이듬해 어, 임플란트 세 개 치료했고, 또 이듬해 임플란트 두 개, 어, 치료를 했지만 그 이듬해 했던 네, 임플란트 두 개는 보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자, 어떤 식으로 그러면 하시면 좋냐. 자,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청구하셨을 당시에요. 영구치 세 개만 발치를 하시고 그 이듬해 영구치 또 두 개를 발치하시면 되죠. 그리고 임플란트를 전부 네, 치료를 받으시면 보상이 가능하다. 자, 이 내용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소비자분들께서 사실 잘 모르시고 헷갈리죠. 그래서 소비자 유의사항까지 안내를 해드리면요. 자, 이렇게 보철치료, 브릿지 임플란트의 연간 보장 한도는 발치한 영구치의 개수 기준이고요. 치료한 영구치의 개수가 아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또 추가로 동일한 방법의 치료에 대해서도 보험 상품마다 연간 보장 한도가 상이할 수 있으므로 치아보험 가입 시에 꼼꼼히 비교하고 확인해 보시고, 자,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들 치아보험 가입할 때에도 매우 중요하고요. 또 치아보험을 가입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치과를 가실 때 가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문의하시면 방법이 없습니다. 예, 이미 답이 없는 거고요. 반드시 가기 전에, 자, 보험가입 잘 하시고 치과에 가기 전에 반드시, 어, 보험 전문가 윤프로에게 꼭 문의하셔서 내가 어떠어떠한 이유로 좀 치과를 한번 가서 치료를 받으려고 하는데, 자, 이런 경우에 이렇게 발치를 해서 이러저러한 치료를 해도 되겠느냐. 자, 이렇게 반드시, 예, 치과 가기 전에 그 보험 전문가에게 꼭 의뢰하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병원 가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자, 왜냐하면 자, 보장 개시일이 있습니다. 보장 개시일. 그래서 치과 보험 가입하시고 이 보장 개시일 보통 이제 구십 일 이후부터 보장이 개시되기 때문에 대부분 이 일수 개념을 잘 모르셔서 구십 일 이전에 네, 치과 가셔가지고 치료하시고 아, 나 이거 보험금 청구할게요 라고 하는 분들이 아주 또 간혹 있습니다. 어, 당연히 보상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나중에 방금의 사례처럼 나 임플란트 치료 때문에 아, 이거 치아를 어금니랑 윗니 아랫니 좀 빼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한꺼번에 몇 개 빼고 나서 어, 이렇게 임플란트 해도 되겠죠? 라고 또 문의하시면 큰일 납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시는 분은 오늘 영상 자세히 끝까지 꼭 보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추가로 네, 어떠한 분쟁 사례가 있는지 이렇게 자세하게 예시 통해로 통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험이타 강사 윤프로였고요. 좋아요, 구독, 네, 알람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